오늘은 On&On 성경통독 167일차 본문은 욥기 29장부터 32장까지입니다. 욥은 하나님의 뜻대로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을 섬겼고 그 결과 자연스럽게 명예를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은 어떠해야 할까요? 욥기 29장부터 31장까지는 욥의 최종 변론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9장에서는 예전에 누렸던 명예를, 30장에서는 명예를 상실한 슬픔을, 31장에서는 자신의 무죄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부분에서 두드러지는 것은 욥이 명예에 가졌던 애착입니다. 그런데 욥이 추구했던 명예는 세속적 욕망이 아니라 거룩한 삶을 향한 갈망이었습니다. 욥기 21장 11절부터 13절까지의 욥이 누렸던 명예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귀가 들은즉 나를 축복하고 눈이 본즉 나를 증언하였나니 이는 부르짖는 빈민과 도와줄 자가 없는 고아를 내가 건졌음이라. 망하게 된 자도 나를 위하여 복을 빌었으며 과부의 마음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 노래하였느니라. 아멘. 욥기 30장에서 욥은 과거와 현재 사이에 극단적인 대조를 강조하기 위해서 이제는 이라는 단어를 세 번 반복해서 사용합니다. 과거의 욥은 명예로운 존재였습니다. 특히 가난한 자들을 힘써 돌보았고 그들로부터 명예를 얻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경멸적인 존재가 되었습니다. 놀라운 것은 욥이 과거에 힘써 돌보았던 가난한 자들조차 이제는 욥을 조롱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바로 이것이 잘못된 신학이 만들어내는 파괴적인 영향력입니다. 욥과 동시대를 살았던 사람들은 의인은 복을 받고 악인은 벌을 받는다는 응보교리를 절대적인 진리처럼 여겼습니다. 예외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동시대인들은 욥을 가까이 하면 자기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복을 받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이해한 지식에 근거하여 각자의 삶을 살아갑니다. 우리에게도 바른 지식이 있는지, 우리의 삶 가운데 바른 지식에 근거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돌아보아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욥기 31장은 욥의 최종 변론 가운데 절정에 해당합니다. 여기서 욥은 자신이 지금까지 어떤 삶을 살았는지 설명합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심각한 형벌을 받을 만한 일은 하지 않았다라고 억울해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욥의 억울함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욥이 고난을 받는 이유는 욥기 1장 1절 가운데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욥도 하나님의 의로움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언젠가는 깨닫게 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 누구보다도 지혜로우셔서 실수하지 않으신다는 것과 우리 삶 가운데 까닭없이 일어나는 일은 결코 일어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욥기 32장은 엘리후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엘리후는 욥에게 화를 냅니다. 엘리후가 듣기에 욥의 주장은 하나님보다 자신이 더 의롭다라고 말하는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욥은 하나님보다 자신이 더 의롭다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엘리후 역시 소통하는 능력은 제로에 가까운 사람이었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